오늘과 함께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계속 그 논의했던 그 십이 장의 믿음의 경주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어, 십이 장 일 절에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이 경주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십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이것도 어떤 이 달리기 하는 사람들, 이 경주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어, 믿음의 경주에서 재밌는 것은, 특이한 것은 이 경쟁적인 속도가 아니라 화평함과 거룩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어, 원래 이 마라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누구보다도 빨리 달리는 거잖아요. 누구보다 빨리 결승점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 마라톤의 목표고 목적이죠. 그런데 믿음의 경주는 다릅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중요한 것은 누구보다 빨리 달리는 경쟁적인 속도가 아니라 화평함과 거룩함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평함이라는 것은 이 성도들 간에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의 경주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성도들 간에 서로 화평한 것입니다. 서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룩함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을 닮아서 점점 거룩해져 가는 것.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어, 현대인들의 굉장히 낯선 개념 중에 하나가 이 거룩입니다. 거룩. 죄를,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경멸하고 하나님의 속성을 닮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구별된 것을 의미합니다. 근본적으로 거룩은 죄에 대한 거부, 죄에 대한 어떤 알레르기 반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죄를 좀 경시하고 죄를 싫어하는 이런 마음들이 좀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데, 연약하다는 핑계로 죄 짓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을 때 그 결과가 뭐냐면 주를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뭐 하지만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거야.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그러면 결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앙은 점점 퇴보가 오고 결국은 신앙의 명분만 있게 될 것이고 영적 뇌사 상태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의 끝까지 경주를 해야 되는데 그 경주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화평함, 성도들끼리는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이해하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거룩의 속성이 우리의 속성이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히브리 기자는 세 가지를 경, 어, 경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에 이르는 것, 그것은 바로 참 안식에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원의 완성을 의미하죠. 그런데 지금 히브리 기자는 너희들 중에서 구원에서 떨어져 나갈 자가 있다. 처음에 잘 달렸지만 그러나 지금 구원에서 떨어져 나가려고 하는 자들이 있다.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이 말은 다 우리가 구원받아야 되니까, 구원의 완성에 참 안식에 들어가야 되니까 다 경계하면서 끝까지 이 신앙생활 하자, 끝까지 믿음으로 다름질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두 번째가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쓴뿌리라고 하는 것은 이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전체가 타락하고 변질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히브리 교회 안에도 이런 모습들이 조금씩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이제 어떤 순교의 어떤 위기 앞에서 어떤 재산을 빼앗기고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그 정도 수준을 넘어서 지금 순교가 일어나려고 하는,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하는 이런 어떤 다급하고 위급한 상황 속에서 뭔가 어떤 변절이 일어나고 또 퇴보, 신앙의 퇴보가 일어나고 또 신앙을 점점 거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쓴뿌리죠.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믿음을 향하여, 완성된 구원을 향하여 다름질해야 되는데 누군가가 자꾸 뒤로 어, 후퇴하고, 누군가가 자꾸 낙심하고, 누군가는 이제 신앙을 거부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다른 사람들도 같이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누군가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또 죄를 짓고 이렇게 했을 때 공동체 전체가 위태로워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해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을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고는 음행하는 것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 음행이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성적인 어떤 관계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떤 문제가 나타나려고 하고 있었던 것 같고, 또 하나의 문제가 이 장자의 명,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에서는 팥죽 한 그릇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려고 했던 그 귀한 장자의 명분을 그냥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지금 히브리서, 히브리 기자, 이 히브리 수신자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는가 하면, 지금 현재의 고난 때문에 장차 이 말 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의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장 지금 어렵기 때문에, 당장 신앙으로 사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신앙을 포기함으로써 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에서는 후에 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이미 장자의 명분을 팔고 팥죽을 먹었기 때문에 이제는 회개의 기회가 없었던 것처럼 지금의 어떤 고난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하고 또는 뭐 가이사가 주시다라고 말을 하고 또 개종을 하고 뭐 이렇게 했을 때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회개할 기회를 얻겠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히브리 기자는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를 살펴봤는데, 믿음의 경주에서 중요한 것은 경쟁적인 속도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다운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것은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는 것입니다. 화평함은 성도들과의 관계에서 나타나야 될 현상이고, 거룩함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타나야 될 현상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를 경고하고 있습니다. 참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 자신을 살피고, 두 번째, 우리 안에 있는 쓴뿌리가 공동체 전체를 사로잡지 못하게 해야 되고, 세 번째, 음행이나 또 현실적인 어떤 어려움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신앙을 저버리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과거나 지금이나 믿음으로 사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강력한 박해 때문에 그렇고, 지금은 강력한 유혹 때문에 우리가 신앙으로 살기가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신앙의 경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들 간에 서로 화평함을 누리고 또 하나님 앞에서 거룩을 추구함으로써 이런 믿음의 삶을 끝까지 경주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